예.
씨발.
오, 씨발.
어이쿠. 실화냐?
니마.
야, 이거 슈퍼 컷. 야, 센 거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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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Bruh.
이거 왜 이러냐?
What the fuck?
아.
나이스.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니 홀리트 갑자기 나 때렸네? 씨발로.
야, 개년아! 너무 뒤졌다. 야, 좀비한테 어그로 개 끌렸어 얘네 지금. 개년아 컷! 일로와!
어, 장전 좀.
아, 컷!
야, 근데 왜 세 명이야?
몰라? 어떻게 돌렸냐?
술탄.
그래.
이쪽 조심.
그래.
여기는 집.
아이 씨발 실화냐? 아이 개년아! 컷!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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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아 씨발!
화력 보현 십 년이면 대체 얼마요?
바람 바람.
박연 보현 십 년. 박연 보현 십 년.
아 잠시만 씨발! 이런 것도 있어. 있네. 집 안에 있다. 아, 다운.
나이스.
안에 있어? 있어.
수류탄.
아주.
어.
사수.
아씨, 다시 해서. 미안. 다운.
나이스.
간다. 밟히는 것만 잡으면 끝이야. 아, 그래.
One, two, three.
살아난 거야.
아, 다른 팀, 다른, 다른 팀이야, 다른 팀, 씨발.
옥상으로 따라와.
오케이. 땅으로 간다.
Shotgun.
땅으로 따라와.
옥상으로 따라와. 네. 오.
아이쿠, 총으로, 총이 <laughs> 실수로 나가버렸네. <laughs> 어? <laughs>